자, 오늘은 저희가 청소에 관해서 새 집에 왔는데요. 새 집이 어떤 쪽으로 청소를 진행되는지 설명드리고 금액은 어느 정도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보실래요?
네, 이 아파트는 이십오 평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입주 청소는 요즘 기본적으로 단가가 평당 만 이천 원이에요. 그래서 뭐 천장, 뭐 전체 벽, 바닥 모든 청소를 이제 유리는 바깥은 안 하고 안쪽까지 포함해서 평당 만 이천 원이면은 뭐 삼십만 원 되죠. 그래서 어, 청소를 아주 우리는 세 명이 들어와서 깨끗하게 이렇게 해드립니다. 입주 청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주로 하신 분이 요 주방에 보시면은 요건 인조 대리석이에요. 여기 보면은 스크래치가 좀 나 있잖아요. 스크래치 이런 거 나 있고 이런 쪽에 일부적으로 이제 사-, 연마를 합니다. 인조 대리석이 합성 수지거든요. 이런 부분을 다 상, 주방 싱크대 상판을 연마를 하고 코팅을 해주죠. 여기 하나 있고 거울 밑에, 그 다음 거울 밑에 상판이 하나 있고, 있고요.
예, 가보실까요? 아, 이제 연마 상판 코팅을 말씀하시는군요.
네. 네, 주방에 그 다음에 요거 화장대 이런 코팅, 그 다음에 젠다이, 이걸 젠다이라 그러는데 양쪽 젠다이 코팅까지 해서 이십오만 원, 이십오 평 정도면 이십오만 원이 적당한 선인데요.
네. 화장실이 세, 세, 아, 두 개군요.
네, 젠다이까지 해서 화장, 화장대 화장실까지 해서 어, 주방 싱크 상판까지 해서 이십오만 원을 통상 저는 받습니다.
지금 나노 코팅은 별도죠.
주방, 아니, 주방 싱크 상판 연마 코팅 말씀하시는 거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욕실 두 개인데요. 욕실에는 일단, 어, 첫 번째는 밖에 있는 신발장에 있는 거울, 유-, 거울 있죠, 거울. 다 해드리고, 방마다 거울은 다 해드립니다. 그 다음에, 어, 샤워부스. 그 다음에 욕실의 거울. 모든 거울은 다 해드리고요. 첫 번째 거울이죠. 나, 나노 코팅은 보통 우리가 고입자를 나노라 그러잖아요.
사장님, 나노 코팅이 뭔가요?
보통 나노 코팅은 이런 거울이나 스테인리스 이런 계열, 그 다음에 세멘트 이런 석재 계열, 이런 계열에, 어, 재질, 이런 재질의 약품을 부착시키는 거예요. 부착을 시켜서, 어, 코팅을 함으로써 이 곰팡이나 물때나 그 다음에 이런, 이런 손잡이, 이런 손잡이나 산화 방지를 늦게까지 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
아,
그리고 샤워부스에 있는 물때가 인때 물때라 그러죠. 엄청나게 끼거든요. 한 일 년 육 개월만 사용해도요. 그런 인때나 물때를 방지하는 거죠. 방지하고 청소하기가 굉장히 쉬워지죠.
아, 그게 나노 코팅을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군요.
네네. 그리고 뭐 산화 방지 이런 데 손잡이 이런 데 좀 있으면 산화가 되거든요. 산화를 늦게 시켜주는 거죠.
예.
거울도 마찬가지고요. 청소하기가 용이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코팅 약품도 세 가지 종류를 따로 써요.
유리에 쓰는, 거울에 쓰는 코팅액, 그 다음에 어, 이런 손잡이나 그, 그 스텐 계열 쪽에 다 마찬가지로, 마찬가지로 수전, 이런 스텐 계열 쪽에 있는 스텐, 네, 스테인리스의 코팅을 다 해드리죠.
이쪽에 다 코팅을 해준다는 거죠. 음.
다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아까 샤워부스는 유리 계열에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런 석재 도기 타일이라 그러죠. 보통 벽에는 도기 타일, 바닥은 자기 타일이라 그러는데요. 이런 석재 계열의 화장대 이때 마찬가지고, 저쪽에 또 욕조 가면 욕실이 있거든요. 욕조도 다 코팅을 해드리고, 석재 계열이나 이런 계열 쪽으로는 코팅을 세 가지를 다 해드리죠. 그래서 아까 뭐 젠다이도 해드리고 화장대 모든 것 다 해드리죠.
예, 새 집이 오면 참 할 게 많네요.
예, 그렇죠.
줄눈도 또 해야 되고.
이제 줄눈도 하시면 또 줄눈도 바닥땅, 요즘 줄눈도 바닥땅 많이 하시죠.
아,
베란다 두 개 있고 화장실 두 개 있고 베란다 입구에 하나, 그 현관 입구 하나, 다섯 바닥을 코팅을 많이 하시고, 그다음 마루.
아, 마루 코팅도 요즘 많이 하시죠?
네, 마루 코팅도 많이 하죠. 마루 코팅도 뭐 비싼 집은 비싸고 하지만 저희들은 저렴하게 주로 주방 싱크 상판 연마 코팅하고 나노 코팅하고 마루 코팅 세 개 같이 하시고 하면은 저렴하게 해드리죠.
주로 근데 이제 잠깐만요. 그 마루 코팅을 하면 좀 좋은 점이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?
역시 코팅은 뭐니 뭐니 해도 상판도 마찬가지지만 스크래치 예방을 하고 깨끗하게 관리하기도 좋고 곰팡이 이런 거를 방지하는 거죠. 스크래치와 곰팡이 예방. 그 다음에 청소하기도 쉬워지고 또 일단 깨끗하지 않습니까? 코팅을 함으로써.
데코타일 수명도 좀 오래 가네요.
요거는 타일이, 아, 데코 타일이 아니고 강마루, 강마루라 해가지고 강마루, 강마루 계열인데요.
예.
이런 수명도 좀 오래 갈 수 있고 사용하기가 또 용이하죠. 이런 쪽으로.
음.
네.
선생님 잠깐만요. 저 상판 코팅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 상판 코팅을 또 하면 어떤 점이 좋나요?
네. 네. 네, 네. 요런 인조 대리석 이런 부분은 우리가 모공이라 해서 모공이 지금 다 있어요. 그 구멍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구멍 속에 카레 국물이나 김치 국물이 딱 흘러드는 순간 많이 김치 국물, 카레 국물이 흘러내리면은 변색이나 탈색이 돼요. 그 모공 사이에. 그러면은 시커멓게 변하면 변질이 되거든요. 그럼 그 안에 곰팡이도 서식하고 그래서 우리 인체에 나쁘고 또 보기가 싫어요. 그래서 이런 스크래치 예방이나 곰팡이나 카레 국물 이런 것을 예방을 먼저 해주는 거죠. 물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. 그러면 일단 코팅을 함으로써 그런 거를 예방하고 깨끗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
아, 그럼 안 코팅을 안 하고 사용하는 것보다 확실히 수명이 오래 가네요.
네, 수명도 오래가고 변색이나 탈색이 덜 되죠. 예, 아까 말씀한 김치 국물, 카레 국물 딱 들어간 순간에 변색이 되거든요.
음.
그런 걸 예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우리 주방 싱크대 상판 코팅은 보통 두 가지로 합니다. 첫 번째는 유리막을 막을 씌우는 코팅을 할 수가 있고요. 그게 바로 통상 말하는 주방 싱크대 상판 코팅, 유리막 코팅이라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유브이 코팅을 해가지고 좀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좀 코팅하는 부분인데요. 그 자외선을 경화를 시켜가지고 코팅하는 부분이 있어요. 물론 가격 차이는 조금 납니다만 그런 상판 코팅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싱크볼인데요. 이 싱크볼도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얼룩이 많지 않습니까? 이런 것도 코팅을 함으로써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.
아,
근데 보통 이런 거는 싱크볼 전용 코팅제를 사용해야 오래 갈 수 있어요.
네.
보통 이런 거를 어, 스테인리스 계열을 해가지고 스텐 코팅할 때 약을 바르면은 오래 못 가요. 이런 쪽은 또, 또 다른 틀리고 스텐 틀리거든요.
그러니까 이쪽도 다 이렇게 코팅을 하는군요.
네, 이거는 코팅 같이 하면 할 때 서비스로 해드리고, 싱크볼은 서비스로 해드리고요. 수전 이런 거 마찬가지로 코팅 다 해드리고 다 코팅을 해드리죠. 네.
그리고 아 추가로 사장님 그 입주 청소하면 어느 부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나요?
입주 청소는 뭐 천장 뭐 그 다음에 우리 저쪽에 전기 불 이런 거 다 빼고 뭐 이런 쪽에 다 이거 이거 좀 빼가지고 다 청소하고 요 우리 싱크대 밑에 이런데 어차피 여기 먼지가 엄청나게 들어가 있거든요.
네.
이거 지금 먼지 한번 보시죠. 이거 톱밥 같은 거 많잖아요. 보이시죠? 톱밥 이런 거.
이제 속 구석구석까지 싹 해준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
아이고 다 빼가지고 밑에 서랍도 마찬가지. 서랍 이것도 안 빼고 하시면 코팅 그 청소가 안 되거든요. 이 서랍들. 이 안에 지금 톱밥 그 장난 아니거든요.
네, 아, 굉장하네요.
그 서랍, 네, 서랍 다 빼고 빼가지고 청소를 다 해드리죠. 입주 청소를. 그렇게 해야 만일에 방에 방에 있는 서랍들을 안 빼고 청소하는 사람이 있는데 안 빼고 하면은 그 먼지가 계속 놓아요. 그래서 뭐 천장부터 바닥까지 전체 뭐 잘 해드리죠.
아, 그럼 사장님, 저기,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한 군데서 이렇게 서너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게 비용이 좀 저렴하겠네요.
네. 당연하죠.
네.
그리고 직접 우리가 뭐 다른 사람을 시키지 않고 저희들은 직접 제가 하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하죠.
그럼 사장님, 저, 이제 상판 코팅, 나노 코팅, 마루 코팅, 또 이제 뭐 방충망, 미세 방충망 하신 분들도 있으시고, 또 그래서 이제 총 네 가지, 일단 네 가지를 많이 하시잖아요.
마루 코팅, 예. 미세 방충망 교체해드리고, 예. 네네. 주로 많이 하죠.
바닥, 이 상판 코팅, 나노 코팅, 또 입주 청소, 마루 코팅 이렇게 많이 하시죠.
상판 코팅, 예. 예. 네네. 네네.
그 네 가지 잡아서 좀 할인을 해서 하면 어느 정도까지 될까요?
네네. 요 이십오 평 기준하면은 뭐 할인해서 하면은 한 구십만 원 정도 나오죠.
어, 네 가지를요. 입주 청소까지요?
네네. 네네.
어, 입주 청소, 또 상판 코팅, 그다음에 마루 코팅, 그것도 화장실 다 나노 코팅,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,
상, 상판, 예. 나노 코팅. 네네. 뭐, 앞 입구에 뭐 거울까지 다 해드리죠.
아, 그것까지 해서 보통 구십만 원에서 이제 이십오 평 그 정도 이렇게 좀 잡고, 삼십삼 평, 뭐 삼십 평은 어느 정도 추가하면 될까요?
네. 한 구십만 원 정도 나오죠. 네네. 네, 네네. 어, 이제 삼십 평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방 싱크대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싱크대가 조금 더 크거든요. 그 부분을 해서 감안해서 보통 오만 원씩 추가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다 오만 원씩 추가된다고 생각.
그럼 네 가지면 이제 이십만 원 추가되나요?
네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면 한 백십만 원, 뭐, 한 백이십만 원 이렇게 생각하면 되네요.
네네, 네네, 네, 네.
아, 그러면 많이 좀 할인이 되는 거죠.
그렇죠. 할인되죠. 만일에, 어, 보- 싱크대 보통 기본적으로 뭐 삼십, 삼십오만 원 받고, 욕실 나노 코팅도 뭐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 이렇게 받거든요.
개별로 하면요.
어, 그렇죠.
예,
예. 근데 같이 품목을 이렇게 같이 하면은 아무래도 싸게 드리죠.
예. 그렇죠. 이제 미세 방충망도 전체 다 하면 보통 막 삼십만 원대 받지 않습니까?
미세방 충망도 할인을 대폭 해드리죠.
예, 예.
같이 하면은. 왜냐면은 저희, 예,
같이 하면 보통은 뭐 이십삼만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죠.
그렇죠. 저희 같이 하는 우리 뭐 삼대방충망이나 같이 해서 하면은 되게 저렴하게 해드리죠.
예. 음.
왜냐면 이쪽에 전문가시니까. 예.
그러면 이제 이런 입주할 때 한 군데 보배크린이나 삼대방충망, 뭐 인정 홈케어 이렇게 검사하고 하면 여러 가지 나오니까요.
네네. 네, 삼대 방충망. 네네.
사장님 저하고 사장님하고 해서 잘 해드릴 걸 약속 드립시다.
네네. 네네. 그 다음에 뭐, 우리 저쪽에, 베란다 쪽에 우리 보통 비둘기 똥 많이 오는 것도 제거해, 그런 것 쪽에도 어, 설치해드리고, 막 이렇게 전문가시니까 그런 것도 해드리고, 예.
예. 음. 일단 이 네 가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하시는데 업체마다 따로따로 또 다 찾아갖고 하시려면 힘드시고 하니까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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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는 이쪽으로 계속 일을 하고 있으니까, 예.
예, 한꺼번에 예, 지금 성남이나 하남, 남양주, 송파, 강남 뭐 이렇게 분당 이쪽에 고객님들
네네. 예, 위례 쪽에 특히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다, 네.
네, 예. 저희 업체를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네.
감사합니다.